오늘 읽지는 않지만 이번 주 구약 본문들을 한번 간략하게 정리해 보겠습니다. 20일에서 24일까지의 구약의 본문은 시편 25편에서 44편까지의 내용으로 빛과 구원이 되시는 하나님께서 대적들이나 원수들보다 나를 높이 드실 것을 신뢰하며 담대하게 하나님을 기다리기로 결단하는 노래, 그리고 형통할 때는 굳건한 것 같았던 믿음이 고난 속에서는 근심으로 바뀌는 연약함을 고백하고 고난 가운데서 고통을 호소하면서도 구원이 하나님께 있음을 선포하는 노래, 또 의인도 고난당할 때가 많다는 것을 말하며 그럼에도 불구하고 악을 버리고 선을 행함으로 하나님의 길로 행하라고 권면하는 노래, 그리고 악인의 형통이 커 보이지만 그것은 일시적이라는 것과 하나님께서 하나님을 의뢰하고 선을 행하는 자들을 돌보시기에 악인들로 인해 죄를 짓지 말 것을 권면하는 노래입니다. 이 시편을 읽으면서 저자의 마음과 함께 노래하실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이 19일과 25일의 신약의 본문은 고린도전서 16장과 고린도후서 1장입니다. 고린도전서 16장은 바울이 고린도 교회에게 할 수만 있다면 예루살렘 교회의 가난한 성도들을 위해 헌금을 많이 하라고 부탁하고 헌금을 투명하게 관리할 것을 약속하며 결론적인 권면과 인사 그리고 축도로 마치는 내용입니다. 고린도후서 1장은 바울의 인사와 함께 고난과 고난 중에도 위로하시는 하나님을 찬양하며 고린도 교회 방문 여정 변경에 대해 해명하는 내용입니다. 오늘은 한 주간의 본문 중 신약 25일에 고린도 후서 1장 본문을 읽겠습니다. 오늘 200페이지의 25일 본문은 이세라 사모님께서 읽어주시겠습니다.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뜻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된 바울과 형제 디모데는 고린도에 있는 하나님의 교회와 또 온 아가야에 있는 모든 성도에게 하나님 우리 하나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원하노라. 찬송하리로다. 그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이시요 자비의 아버지시요 모든 위로의 하나님이시며 우리의 모든 환난 중에서 우리를 위로하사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 받는 위로로서 모든 환난 중에 있는 자들을 능히 위로하게 하시는 이시로다. 그리스도의 고난이 우리에게 넘친 것 같이 우리가 받는 위로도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넘치는도다. 우리가 환난 당하는 것도 너희가 위로와 구원을 받게 하려는 것이요 우리가 위로를 받는 것도 너희가 위로를 받게 하려는 것이니 이 위로가 너희 속에 역사하여 우리가 받는 것 같은 고난을 너희도 견디게 하느니라. 너희를 위한 우리의 소망이 견고함은 너희가 고난에 참여하는 자가 된 것 같이 위로에도 그러할 줄을 앎이라. 형제들아, 우리가 아시아에서 당한 환난을 너희가 모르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니 힘에 겹도록 심한 고난을 당하여 살 소망까지 끊어지고 우리는 우리 자신이 사형 선고를 받은 줄 알았으니 이는 우리로 자기를 의지하지 말고 오직 죽은 자를 다시 살리시는 하나님만 의지하게 하심이라. 그가 이같이 큰 사망에서 우리를 건지셨고 또 건지실 것이며 이후에도 건지시기를 그에게 바라노라. 너희도 우리를 위하여 간구함으로 도우라. 이는 우리가 많은 사람의 기도로 얻은 은사로 말미암아 많은 사람이 우리를 위하여 감사하게 하려 함이라. 우리가 세상에서 특별히 너희에 대하여 하나님의 거룩함과 진실함으로 행하되 육체의 지혜로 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은혜로 행함은 우리 양심이 증언하는 바니 이것이 우리의 자랑이라. 오직 너희가 읽고 아는 것 외에 우리가 다른 것을 쓰지 아니하노니 너희가 완전히 알기를 내가 바라는 것은 너희가 우리를 부분적으로 알았으나 우리 주 예수의 날에는 너희가 우리의 자랑이 되고 우리가 너희의 자랑이 되는 그것이라. 내가 이 확신을 가지고 너희로 두 번 은혜를 얻게 하기 위하여 먼저 너희에게 이르렀다가 너희를 지나 마게도냐로 갔다가 다시 마게도냐에서 너희에게 가서 너희의 도움으로 유대로 가기를 계획하였으니 이렇게 계획할 때에 어찌 경솔히 하였으리요. 혹 계획하기를 육체를 따라 계획하여 예예 하면서 아니라 아니라 하는 일이 내게 있겠느냐.
하나님은 미쁘시니라. 우리가 너희에게 한 말은 예하고 아니라 함이 없노라. 우리 곧 나와 실루아노와 디모데로 말미암아 너희 가운데 전파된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는 예하고 아니라 함이 되지 아니하셨으니 그에게는 예만 되었느니라. 하나님의 약속은 얼마든지 그리스도 안에서 예가 되니 그런즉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아멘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되느니라. 우리를 너희와 함께 그리스도 안에서 굳건하게 하시고 우리에게 기름을 부으신 이는 하나님이시니 그가 또한 우리에게 인치시고 보증으로 우리 마음에 성령을 주셨느니라. 내가 내 목숨을 걸고 하나님을 불러 증언하시게 하노니 내가 다시 고린도에 가지 아니한 것은 너희를 아끼려 함이라. 우리가 너희 믿음을 주관하려는 것이 아니요 오직 너희 기쁨을 돕는 자가 되려 함이니 이는 너희가 믿음에 섰음이라. 아멘.
오늘은 바이블 타임 206페이지에 있는 고린도후서 1장 3절에서 7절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바이블 타임 206페이지에 있는 고린도후서 1장 3절에서 7절 말씀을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고린도후서 1장 3절에서 7절입니다. 찬송하리로다. 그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이시요 자비의 아버지시요 모든 위로의 하나님이시며 우리의 모든 환난 중에서 우리를 위로하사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 받는 위로로서 모든 환난 중에 있는 자들을 능히 위로하게 하시는 이시로다. 그리스도의 고난이 우리에게 넘친 것 같이 우리가 받는 위로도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넘치는도다. 우리가 환난 당하는 것도 너희가 위로와 구원을 받게 하려는 것이요 우리가 위로를 받는 것도 너희가 위로를 받게 하려는 것이니 이 위로가 너희 속에 역사하여 우리가 받는 것 같은 고난을 너희도 견디게 하느니라. 너희를 위한 우리의 소망이 견고함은 너희가 고난에 참여하는 자가 된 것 같이 위로에도 그러할 줄을 앎이라. 아멘.
이 오늘 말씀의 제목은 고난 중에도 즐거워하는 이유입니다. 이 고린도 전서는 고린도 교회가 당면한 문제에 대해서 소식을 들은 바울이 문제들에 대해 편지를 기록해서 보낸 것입니다. 에베소에 있던 바울은 고린도 교회의 문제들을 해결하기 위해 먼저 편지를 보냈고 원래 잠깐 들리려는 여행 일정을 변경해서 고린도에서 겨울을 보내며 문제 해결하기를 원했습니다. 이 몇몇 학자들은 이 고린도후서 1장 23절에서 2장 1절을 근거로 아마도 바울이 계획했던 것을 변경해서 갑작스럽게 고린도 교회를 방문했던 것으로 보기도 합니다. 이것이 고린도후서 2장 1절에 나오는 근심 중에 너희에게 나아간 소위 근심의 방문이라고 하는 것인데요. 아마도 더 이상 지체해서는 안 될 만큼 고린도 교회의 상황이 악화되었었기 때문에 바울이 급작스럽게 계획을 바꾸어서 겨울 방문 이전이었지만 근심 중에 나아간 방문을 했던 것으로 여겨집니다. 그런데 이 근심의 방문에서 바울은 고린도 성도들에게 배척당하고 심한 인격적 수모까지 당한 것으로 추측됩니다. 아마도 바울의 대적자들이 바울이 여행 계획을 바꾼 것에 대해 신실하지 못하다고 공격하고 또 예루살렘 교회를 위해 구제헌금을 모금한 것에 대해서 물질을 얻을 목적으로 선교 사역을 하는 것이라고 비방했던 것 같습니다. 결국 바울은 기쁨 없이 근심 가운데 다시 에베소로 돌아와야 했습니다. 학자들은 이 근심의 방문 이후 바울이 신약 성경에는 남아있지 않지만 고린도후서 2장 4절에 잠깐 언급되어 있는 눈물의 편지, 또 다르게는 준엄한 편지라고 불리는 서신을 보냈을 것이라 추측합니다. 이 편지는 애통하는 마음으로 많은 눈물을 흘리며 쓴 편지이기에 눈물의 편지라고 불리고 또 대적자들에 대한 단호한 처벌을 요구하는 내용이기에 준엄한 편지라고 불렸습니다. 이런 일이 있은 후 바울은 에베소를 떠나 마게도냐로 향했고 마게도냐에서 디도를 만나 고린도 성도들이 순종과 회개로 나아갔고 바울을 기다리고 있다는 소식을 듣고 나서 큰 위로와 기쁨을 얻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쓰여진 것이 오늘의 본문인 고린도 후서입니다.
이제 바울은 고린도 성도들과의 관계가 완전히 깨지는 것은 아닌가 하는 걱정에서 벗어나 위기를 넘긴 후에 안도감과 위로를 느끼며 마게도냐에서 고린도 후서를 쓰게 됩니다. 그래서 고린도 후서에서는 대적들의 공격의 구실로 삼았던 고린도 방문 계획을 변경하게 된 이유를 설명하고 구제 연보의 문제도 완결지으며 거짓 교사가 아닌 자신의 사도직의 확실성과 사도로서의 직무를 설명했고 고린도 성도들에게 완전한 화해와 일치를 호소했습니다. 이런 배경을 염두에 두고 오늘의 본문을 보겠습니다. 도입부에 해당하는 오늘의 본문은 위로의 하나님에 대한 감사와 찬양의 고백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바울이 다른 서신서에서도 일반적으로 사용하는 사도적 축도와 감사 외에 오늘 본문인 고린도 후서에서만 나타나는 이 유일한 위로의 하나님께 대한 찬양과 감사의 고백이 나오고 있습니다. 아마도 바울은 자신과 고린도 교회와의 관계가 긴장과 갈등 속에 있다가 회복되고 있는 것에 대해 진심으로 하나님께 감사했던 것으로 보여집니다. 1절에서 2절에서 사도적 축도의 기도를 한 바울은 오늘 본문인 3절에서 7절에서 위로의 하나님께 찬양과 감사를 올려드렸습니다. 바울은 3절에서 자신이 찬양하는 하나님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이시고 자비의 아버지이시며 모든 위로의 하나님이시라고 밝힙니다. 구약시대의 유대인들이 믿었던 하나님이 이제는 모든 민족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로 알려지게 되었다는 것을 찬양하며 그분은 자비의 하나님이라는 것을 밝힙니다. 여기서 자비의라고 번역된 헬라어는 엘리우스인데요. 이것은 히브리어 라하밈에서 나온 말입니다. 라하밈은 원래 몸속의 내장을 지칭하는 단어인데요. 불쌍한 사람을 보게 되면 내장이 뒤틀릴 정도로 긍휼히 여기는 마음이 생긴다고 해서 불쌍히 여김, 동정, 긍휼이라는 의미를 갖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식으로 표현하자면 창자가 끊어질 만큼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는 긍휼의 하나님, 자비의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이 또한 모든 위로의 하나님이 되십니다.
여기서 위로의라고 번역된 헬라어의 원형이 파라클레시스인데요. 이 문자적으로는 곁에서 부름이라는 뜻으로 하나님의 내적 속성인 자비가 외적으로 구체화된 것을 나타낸 표현입니다. 하나님의 자비가 우리 곁에 계시며 위로하심으로 나타나는 것입니다. 이것은 성령님의 속성이기도 합니다. 모든 위로의 원천이 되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바울은 계속해서 4절에서 하나님의 위로가 어떻게 구체적으로 나타났는지를 말합니다. 하나님은 환난 중에서 우리를 위로하시고 우리가 하나님께 받은 위로로서 다른 모든 환난 중에 있는 사람들을 위로하게 하신다고 고백합니다. 여기에 나타난 환난이라는 헬라어 원어는 위와 아래에서 내리누르는 압착, 이 기름을 짜내는 것 같은 압착을 가리키는 단어로 주로 견디기 힘들 정도의 극심한 고난을 의미합니다. 바울은 이런 극심한 환난 중에서 하나님의 위로를 경험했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초대교회 당시 헬라 이방 문화의 중심지인 고린도에서 선교 사역을 수행하던 바울 일행이나 고린도 성도들에게는 이교도들에게서 오는 핍박뿐만 아니라 교회 내의 율법주의자들과의 갈등 또한 적지 않았을 것입니다. 이런 고난의 상황이 8절에서 10절에 조금 나와 있는데요. 이런 환난 가운데서도 바울은 하나님의 위로를 경험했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위로의 경험을 가지고 고린도 성도들을 위로할 능력을 얻게 되었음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5절에서 7절에서 그리스도인들이 겪는 고난과 위로가 그리스도와 직접적으로 연결된 것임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5절 말씀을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5절입니다. 시작. 그리스도의 고난이 우리에게 넘친 것 같이 우리가 받는 위로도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넘치는도다. 아멘. 이 그리스도의 고난이란 예수님께서 감수하신 고난으로 우리를 위해서 스스로 선택하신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리스도와 깊은 관계 가운데 있는 우리 또한 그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골로새서 1장 24절에서 나는 이제 너희를 위하여 받는 괴로움을 기뻐하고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을 그의 몸된 교회를 위하여 내 육체에 채우노라고 고백했고, 로마서 8장 17절에서 자녀이면 또한 상속자, 곧 하나님의 상속자요 그리스도와 함께한 상속자니 우리가 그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하여 고난도 함께 받아야 할 것이니라 라고 가르쳤습니다. 그러나 이 고난의 잔이 우리에게 넘치는 것에만 머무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받는 위로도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넘칠 것입니다. 고난이 큰 만큼 위로 역시 커서 고난받는 사람을 덮어 넉넉히 이기게 한다는 말입니다. 그리스도께서 십자가 고난을 당하신 후에 부활과 승천, 그리고 그 이후에 영광 속으로 들어가셨던 것처럼 사도 바울과 우리 성도들 또한 고난을 통과하여 그 고난과 비교할 수 없는 영광을 받게 될 것입니다. 바울은 로마서 8장 18절에서 생각하건대 현재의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비교할 수 없도다라고 고백했습니다. 바울은 6절에서 자신이 그리스도와 연합해 있는 것 때문에 환난을 당하고 또 그리스도와 연합해 있음으로 인해 환난을 너끈히 이길 만한 위로를 받은 것처럼 고린도 교회의 성도들도 그리스도와 연합해 있기에 자신과 일행들의 환난과 위로가 고린도 성도들에게 힘이 되기를 소망했습니다. 바울은 자신과 일행들이 그리스도와 연합함을 통해서 고난과 역경 가운데서도 위로를 체험했듯이 고린도 성도들 또한 그리스도와의 연합을 통해서 하나님의 위로를 받기를 소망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7절에서 바울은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한 성도들이 그분이 주시는 위로에도 참여할 것을 확신하기에 견고한 소망 가운데 서 있다고 고백합니다. 이런 바울의 소망은 근거 없는 규정이나 막연한 바람이 아니라 하나님을 아는 확실한 지식에 기반된 것이었습니다. 여기서 소망으로 번역된 헬라어 원어는 기대와 인내심을 가지고 기다림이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이 바울은 흔들림과 역경 가운데서도 고린도 성도들이 겪고 있는 여러 가지 문제들을 극복하고 오직 믿음 가운데서 화해와 일치를 이룰 것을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고 있습니다.
바울이 이렇게 고난 중에도 즐거워하고 믿음으로 권면하고 소망할 수 있는 것은 그가 경험한 하나님, 그가 알고 있는 하나님으로 인함이었습니다. 이 하나님은 나에게 어떤 분이신지 묵상 시간에 잠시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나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위로 때문에 환난과 역경 속에서도 즐거워할 수 있다는 말씀이 무엇인지를 경험한 적이 있는지 묵상 시간에 한번 돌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10분 정도 개인적으로 묵상하는 시간을 갖고 함께 나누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